자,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내는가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제가 없을 때 우리 전도사님을 통하여 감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내는가 첫 주간의 과정을 가졌다면 이번 주는 이제 두 번째 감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보게 될 겁니다. 자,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주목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주목하는 삶을 살아낸다. 여러분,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요, 무엇에 주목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저희 집의 아이들이 이제 토요일 날 저녁에 이렇게 TV를 봅니다. 평일 날은 TV를 볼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날 새벽 기도가 없다고 토요일 날은 이제 TV를 이렇게 좀 늦게까지 보려고 해요. 그럼 주일날 아침이면 뭐 전쟁까지는 아니지만 전쟁에 유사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빨리 일어나야지. 뭐 다른 때는 잘 일어나는데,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저녁에 저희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앞으로는 토요일 날 저녁에 늦게 자지 말고 한 9시까지만 TV 보고 자야 돼. 이렇게 딱 아빠의 권위를 가지고 딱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희 딸이 빽 하고 나갔어요. 네. 저는 그 표현이 네, 그럴게요라고 저는 그냥 알아듣습니다. 네, 저는 그냥 그렇게 알아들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녁에 주목하지 못하면 다음날 일어나기가 좀 어렵거든요. 가끔 특별 새벽 기도하는데 청년들이 막, 목사님 저 오늘 저녁에요 뭐 드라마 봐야 돼요. 그러면서 집에 가면서 또 치킨을 사가려고 해요. 저는 저희 아이들 중에 이제 준서나 또 준민 이렇게 중3 아이들이 다음날 특별 새벽 기도가 있을 때는 금요일날 기다렸던 치팅데이거든요. 그날 그걸 안 사줘도 그냥 당연하게 여겨요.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녁에 사실은 우리가 드라마 늦게까지 보고 그리고 늦게까지 막 라면 끓여 먹고 막 밥 많이 먹고 빵 먹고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죠. 주님 내일 깨워주세요. 그건 그냥 안 나오겠다는 생각 똑같은 겁니다. 네, 그건 사실은 주님이 들어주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 우리가 정말로 새벽을 깨우기를 원한다면 저녁에 좀 일찍 자야 됩니다. 즉 포기하는 것이 있어야 되죠. 포기라는 것은 뭐냐면 주목하는 것이 있을 때 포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지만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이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보면 이 바울과 바나바의 삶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보여집니다. 먼저 14장 1절을 보면 뭐라고 기록하면 복음을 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했다. 이제 제가 보겠습니다 하면 전사님이 말씀을 띄울 거예요. 자, 이번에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2절의 말씀을 보면 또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함께 볼까요? 2절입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여러분 참 신기하죠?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능력이 나타나는 곳으로 다 끝나야 되는데 여러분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도 분명히 문제가 나타납니다. 보세요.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고 선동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의 이름을 뭐 박선동 뭐 이렇게 이름을 짓거나 뭐 김학감 이렇게 지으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분의 성함이 저희 은평 지방에서 장로님 중에 한 분의 성함이 정말 김선동 장로님이 계셨어요. 30년 전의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일들이 참 어려운 일들로 발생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선동하고 악감을 품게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또한 놀라운 일은 뭐냐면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3절을 한번 읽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여러분, 선동도 있고 악감도 있고 문제가 있을 때 대부분은 그냥 떠나갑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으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오래 있지 못합니다. 참지 못하죠. 그건 목회자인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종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도 아, 이건 안 되나 보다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사도라면, 즉 하나님의 사람이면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래 참으면 어떠한 일이 나타나면 표적과 기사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표적과 기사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가 또 악감이 나타나고 선동이 나타나고, 자, 4절을 보면 이 일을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모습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가운데 표적과 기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일들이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또 끝나지 않아요. 5절을 보면 모욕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5절 이렇게 가죠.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여러분, 목회자라고 해서 존중만 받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모욕을 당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도에게도 일어나고 목사에게도 일어나고 여러분에게도 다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 모욕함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느냐. 여러분, 여전히 복음입니다. 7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 루스드라로 도망가서 여전히 거기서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있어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문제가 아니라 복음을 주목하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냥 복음을 주목하고 주님을 주목하고 문제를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예언하건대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의 있는 곳에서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이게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고 나면 이게 사람들의 성격이 맞지 않아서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방향과 맞지 않아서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성격과 품성보다는 우리 내면에 있는 죄의 문제가 큽니다. 여러분, 죄가 문제인 겁니다. 사실은 사람들과의 관계성 가운데 이렇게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성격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그 내면 깊은 곳에 이 죄의 문제가 사실 그 문제를 촉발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 죄는요, 짓기가 쉬워요. 이 죄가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 험담학교 다녀보셨어요? 우리 안 다녀봤잖아요. 근데 험담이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파당학교 다녀보셨어요? 여러분, 파당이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여러분, 아이들 보세요. 아이들 보면 아이들이 너무 순하고 예쁘지만 뭐 얘기하면 싫어! 안 할 거야! 뭐 이러잖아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그냥 있어도 죄에게 주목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 아담과 하와가 어떤 일을 행해요? 선악과를 먹잖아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가 있을 때 그 죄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냐면 주님 앞에 그 문제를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시잖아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근데 제가 부끄러워서 나갈 수 없어요. 이러면 되는데 아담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 살게 한 그 여자, 그 여자가 나를 꼬셔서 내가 이 선악과를 먹게 돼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질이 안 좋은 거예요. 굉장히 질이 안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첫째로는 하나님께 문제를 전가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지 않았냐는 거예요. 여러분, 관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은 뭐 하나님과의 맞지 않고 이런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인 겁니다. 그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 해결될 문제를 하나님이 내게 준 그 여자, 하나님께 죄를 전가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셨던 그 사랑스러운 여인, 즉 공동체에게 죄를 전가시키는 거죠. 내 잘못이 아니라 그 여자 때문에 잘못이라는 겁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 그 김 집사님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라 그 전도사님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라 목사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모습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 가운데 이 죄에 주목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주간은요, 주목하셔야 돼요. 어떤 주목이냐면 내가 죄에 주목하지 않겠다. 내가 죄에 주목하지 않고 주님께 주목하겠다. 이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죄에 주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요, 자꾸 나쁜 것에 빠져들게 마련이에요.
제가 교회를 올 때마다 저희 집에서 신호등을 몇 번 지나야 됩니다. 근데 참 이 신호등이 오묘한 게 뭐냐면 사거리에서 사거리를 딱 지나면 신호등이 안 막히는데요. 사거리에서만 막히면 계속 막혀요. 자, 그때 신기하게도 어떤 일이 있느냐면 그 사거리에 오기 전에 신호등을 딱 오는데 차가 그렇게 없어요. 차가 그렇게 없어요. 그럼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세요, 여러분들은? 장은영 집사님은 혹시 차가 없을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네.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급한데 그냥 갈까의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죄의 본성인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가면 안 되죠. 근데 가고 싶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때 주목하잖아요. 신호등에 주목하잖아요. 그러면 저도 모르게 그냥 거길 달려가고 싶은 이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근데 그때 무엇에 주목해야 돼요? 저는 차를 누군가가 사게 되면 꼭 그 차 맨 앞에다가 달아드리는 게 있습니다. 기도를 해드리고. 뭘 달아드리냐면 그 앞에 십자가를 꼭 달아드려요. 네. 물론 저희 교회에도 십자가가 달려있죠. 그 십자가를 주목하면 절대로 신호등을 함부로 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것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디에 주목하고 있느냐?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바울과 바나바는 무엇에 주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핍박을 피해서 오늘 도망온 거거든요. 우리 같으면 고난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얘기하기 바쁩니다. 수근수근대고 이런 일이 왜 내게 일어나는지 여러분 이야기하다가 확 끝납니다. 저희 교회 정수자매라는 자매가 처음 왔을 때, 교회를 왔을 때 제가 장은현 집사님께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기억하신지 모르겠어요. 그 아이와 함께 청년과 함께 집으로 갈 때 제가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집으로 가며 또는 금요 예배를 드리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가면서 여러분 어떤 얘기를 하냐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여러분의 댁으로 가면서 여러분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누군가와 함께 가면서 오직 복음이 그 차 안에 있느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임은경 집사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 임은경 집사님이 세연자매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서 오늘 걸음을 딱 올라가는데 오늘 어떤 대화를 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좀 마음 상하는 일이 있어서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너무 쉽게 얘기해요. 아우, 나 그 김집사님 때문에. 아우, 나 그 이영기사, 이 선교회 회장님 때문에 나 진짜 교회를 못 다니겠어.
라고 얘기하지 않겠지만, 네, 그냥 이스라엘 선교 회장님이 나온 겁니다. 자, 뭐 삼녀 선교회 때문에, 뭐 목사님 때문에, 장로님 때문에, 권사님 때문에 우린 너무 쉽게 얘기해요. 그러면 그 이야기가 우리 아이들의 뇌리에 박힙니다. 우리 아이들의 뇌리에 무엇이 주목되냐면 복음이 아니라 부정적인 생각이 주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뒷모습을 끊임없이 돌아보셔야 합니다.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저희 아이들을 딱 낳고 나서 저희 부모님이, 저희 장로님이 저를 딱 자리에 앉히시고 저에게 꼭 부탁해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절대로 자녀들 있는 데서는 교회 얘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목회자의 자녀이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 가운데, 목회자의 마음 가운데, 사모의 마음 가운데 집에서 너무 쉽게 그냥 아유 뭐 그 권사님이 어떻고 집사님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깊은 쓴뿌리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에 주목하고 있는가 주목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주목이 곧 여러분의 자녀를 만들고, 여러분의 주목이 여러분의 속도원들을 만들고, 여러분의 주목이 장로는 권사를, 권사는 집사를, 집사는 성도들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는 그 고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복음에 주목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얘기 전혀 나오지 않고 8절을 보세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 앉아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즉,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자에게 그 시선이 주목되는 겁니다. 여러분, 해야 할 일에 주목하는 거예요. 씩씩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어? 씩씩대지 않아요. 여러분, 나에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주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목했던 이 일들을 통해 바로 9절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9절 마지막으로 읽고 마칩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바울과 바나바는 주목합니다. 무엇에 주목하냐면 주님의 일에 주목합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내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곳에서 어떤 일을 했는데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에 주목하고 앉은뱅이에게 주목하고, 즉 주님의 일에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바울과 바나바에게는 믿음의 눈이 있었다는 겁니다. 루스드라에 있는 그 사람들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은 영원히 일어날 수 없다라고 말했는데 바울과 바나바는 일어날 수 있다라는 믿음의 눈을 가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의 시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믿음의 눈으로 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눈이 바로 그 눈을 가지고 주목해서 살아가야 돼요. 오늘 새벽기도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구나, 오늘 내가 죄의 문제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주목하여 내 인생을 살아가겠다라고 결심하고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다. 즉 믿음의 눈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시고 믿음의 눈으로 주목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여기에는 또한 숨겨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이라는 표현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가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는 유대인들이 선동하고 악감을 품게 하고 박해하고 그들의 말 자체가 악감을 품게 하고 선동하는 말, 즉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는 죄의 말이 선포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9절 이 앉은뱅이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의 입술에서 믿음의 말이 흘러나왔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은 어떤 언어를, 어떤 말을 하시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말을 듣고 누군가에게는 악감이 생기고 누군가에게는 선동하게 되고 누군가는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는 직장생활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 젊은이들도 직장에서 언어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착한 말을 하고 교회에서는 아름다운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직장에서는 선동하고 악감을 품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은근히 부장님을 이야기하고 은근히 상무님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이번 한 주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냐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앉은뱅이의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의 입술의 언어를 듣고 우리의 자녀가 변화되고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이 변화되는 그 주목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성전 이전금으로 신수연 자매님 드리셨습니다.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내게 하소서 1000번 제물로 드렸습니다. 거룩한 부흥을 주시옵소서 1000번 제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인생이 이번 한 주간은 주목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제목처럼 주목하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악감을 품게 하고 선동하는 언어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듣는 자들마다 선동하고 악감을 품게 되고 그리고 사도들을 쫓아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바울의 언어를 듣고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언어의 중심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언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 아무 증거가 아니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직장 동료들에게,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믿음의 언어를 내뱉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언어를 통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말이 세상을 창조했듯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리스도의 언어가 우리의 공동체를 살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 눈에 증거가 보이지 않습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새벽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이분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의 그대로 그 기도의 제목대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집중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